냉매 계통의 점검 항목 및 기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압력계 설치는 상용 압력의 2배 이하로 설정하여야 합니다. 토출 압력은 약 1.3에서 1.7메가파스칼 이내로 설정하여야 합니다. 토출가스 온도는 약 70도에서 95도 이하로 운전하여야 합니다. 흡입 압력은 약 0.2에서 0.6메가파스칼입니다. 냉동 설비는 누설이 없어야 하며 냉매량은 액면계에서 액면이 보여야 합니다. 오일량은 유면계에서 하단 중심선 이상이어야 하고 오일 압력은 냉매 압력과 차압이 적정해야 합니다. 냉각수 계통의 점검 항목과 기준입니다. 냉각수 입구, 출구의 온도는 32에서 37도 이하로 하여야 하며 냉각수 수질은 pH 6에서 8 이내의 농도를 유지하여야 합니다. 안전밸브와 자동 제어 장치의 점검 항목과 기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안전밸브 설치 기준은 분출구경이 적정하여야 하며 검사품을 사용하여야 합니다. 전단 스톱 밸브는 열려 있어야 합니다. 고압 차단 장치, 저압 차단 장치, 그리고 유압 차단 장치는 설정치에서 작동 상태를 확인합니다. 과부하 보호 장치는 압축기 동력 과부하 시 작동을 멈춰야 합니다. 동결 방지 장치는 동결 온도 이하에서 작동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단수 보호 장치는 유량 감소 시 작동이 멈추는지 확인합니다. 팬 제어 연동 장치는 설정치 범위 내에서 작동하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전기계통의 점검 항목과 기준입니다. 운전전압은 정격 전압의 플러스 마이너스 10% 이내여야 합니다. 운전전류는 기계명판 전류 플러스 마이너스 10% 이내여야 합니다. 절연 저항은 압축기의 경우 3메가옴 이상이어야 합니다. 상관 절연은 비가동 시기에 점검하며 1메가옴 이상이어야 합니다. 단자대와 판넬 역시 비가동 시기에 점검하며 느슨하거나 과열, 먼지 등의 청소 상태를 확인합니다. 기타 점검 항목 기준입니다. 드레인은 동파 우려 시 냉수, 냉각수 계통 내 물 배수를 확인합니다. 저압부 단열재는 열 손실이 없도록 보냉, 방습이 충분해야 합니다. 이상진동 및 소음이 없어야 하며 소음 기준 90dB 이하여야 합니다. 방화벽은 화기로부터 충분히 격리할 수 있는 높이와 너비로 설치되어야 합니다. 화기와의 거리는 1종은 5m, 2종은 4m, 3종은 1m입니다.